안녕하십니까, 이주왕 교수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삼 일 어, 제가 야심차게 이번에 공법중개사관학교 일 기를 개강합니다. 어, 저희 회사는 어떤 교육사업보다는 중개업 또는 개발업, 부동산 투자사업에 집중하다 보니까 다른 업체들처럼 전문적인 교육에 대한 포장을 못해요. 어, 광고만 하죠. 하지만 실력으로서 저희는 승부하고 있습니다. 어, 지난 이십이 기 동안 공법경매사관학교에 어, 배출된 수강생들이 다소 교육과정이 비싸지만 상당히 많은 수강생을 배출했고, 이들이 지금 일선 필드에서 어, 강의라든지 부동산 경매 투자사업 굉장히 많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 자신의 뿌리가 원래 부동산 중개업 쪽이었고, 이 공법적 개념을 중개업과 접목시키는 강의를 제가 지금부터 시작할 테니 여러분들의 많은 강의 참여 바라겠습니다. 내가 중개업자로 거듭나고 싶다, 그런 분들은 지금 하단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칠일 오공육육 전화하시면 공법중개사관학교에 대한 교육 안내가 될 겁니다. 많은 전화 부탁드리고요. 일단 카페에 질문 하나 나왔는데 재밌는 질문이 있어서 설명드립니다. 자, 우측에 보시는 것처럼 이천십팔에 오육칠육 지목은 대지인데 토지 매각이 나왔습니다. 감정가는 팔억 육천인데 지금 오억 오천까지 떨어졌고 모양은 도로 모양의 땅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카페 질문 올리신 분이 있는데 이 내용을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화면을 보고 계시면 서울 성북구 동선동 대지 구십육 점 칠사 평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도로 부지에 들어와 있는 어, 지금 도로에 저쪽되는 땅이죠. 자, 그러면서 준주거지역 개발행위가 제한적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어, 성북구 도로가에 문의해봤더니 구십육 년도에 결정 공고됐고 장기 미집행인 십 년이 넘어서 도시시설 맞지만 신청이 들어오면 육 개월, 육 개월 동안 매수할지 안 할지 결정해서 알려준다 한다. 어떤 기준이 매수 대상이 되는 건지 물으니 확답은 못하며 여러 가지 과거 자료, 예, 조금 울었습니다. 예. 어떤 기준이 매수 대상이 되는 건지 물으니 확답 못하며 기준을 보고 판단한다. 담당자 말이 대지였는데 왜 현재 도로인지 건축법상 도로인지 현황 도로인지 여러 가지 종합해서 판단한다고 한다.
자, 밑으로 가서 현재 도로를 설치할 계획은 없다고 한다. 매수령했는데 매수 안 한다면 현재 현황 도로라 건축행위는 어려울 것 같고 막, 막을 수도 없을 것 같습니다. 입찰하지 말아야 되는 물건이지요. 도시계획설도로에 포함된 옆필지 일이일에 이십삼 도의 소유자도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 매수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 건지요. 이 지역이 지구단위 계획이라 도로가 해제됐다는 것은 안 될 것 같은데 지구단위 계획에서 도로로 지정했으니 매수할 것 같은데 제 생각이 틀린 건지요. 매수정 거부당했을 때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것 같아 걱정이 됩니다. 답변을 기다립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많이 했고 전남민 씨요. 어, 공부 열심히 하는 거 분명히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보는 것처럼 어, 여기 일부 도로 위에 지구정 돼 있는데 이 물건 등에 대해서 도시계획설에 대한 얘기 나오, 나오는데 음, 질문에 대한 거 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지금 너무 많다 보니까 음, 페이지가 좀 왔다 갔다 하는데요. 제가 한 장에 좀 압축해서 어, 내용을 먼저 좀 설명드리면, 일단 여러분 여기 장기 미집행 시설이고 매수 청구하면 육 개월 내 매수 여부 결정 통지해야 되고, 매수 여부 결정 통지할 때 어떤 특별한 기준이 있는 게 아니라 지자체 예산이 많이 좌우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매수 안 할 때는 이 년 내 매수해야 되는데 안 하면 삼 층 이하 어, 단독주택이나 근생을 질 수가 있어요. 이걸 짓는다면 얘네들은 빨리 매수합니다. 왜? 이걸 지을 수 있는데 이걸 지어놓으면 나중에 도로 날 때 문제가 되니까. 그런데 여러분 요 물건에 대한 실질적 관계, 이게 지금 도로인지 아닌지 이게 궁금하다 얘기 나오는데, 자, 이 물건은 제가 개인적으로 살펴볼 때 낙찰받으면 안 되는 물건입니다. 왜냐하면 최종 쪽 마지막 골대에서 나오는 현상만 얘기할게요. 지목이 된 토지 매수 청구할 수 있습니다. 육 개월 내 매수 여부 통지됐고 이 년 내 매수했습니다. 보상가 산정은 도로값이에요. 일단 이 물건은 여러분 도로로 산정됐기 때문에 도로 보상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지금 대라고 돼 있지만 현실은 도로입니다. 왜? 여러분 여기 지금 요 땅에 대한, 여기가 도로 돼 있는 요 땅의 요쪽 편은 본인이 건물 짓기 위해서 자기가 스스로 도로를 낸 거예요. 안 그러면 이쪽에 건물이 없습니다. 건물이 있다는 얘기는 이건 도로로 됐고, 화채 이론에 따라 이건 도로요. 옆에 땅이 대지가 돼서 개별적으로 건물 짓는 조건을 맞췄기 때문에 여기는 도로가 되기 때문에 건물을 짓게 만드는 것 때문에 자기 자신은 내려가요. 그러니까 이 물건은 받지 마세요. 안 받는 게 맞아요. 아주 많이 떨어졌을 때 위험 감수하고서 받는다 몰라도 사실 금액대가 억대가 넘어가는 건 안 맞는 조건입니다. 왜냐하면 이 물건 지금 여러분 보신 것처럼 장기 미집행 십 년 됐지만 매수할지 여부를 결정한다고 했는데 여기 땅에 대해서는 지자체가 돈이 없어 매수를 안 합니다. 안 하게 될 때는 삼 층의 주택을 여기다 질 수가 없어요. 도로 모양의 땅이니까. 그러니까 안 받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물건은 여러분 지목이 된 토지의 매수청구 조건에 지목은 맞으니까 하지만 실상 이건 도로예요. 그러니까 나중에 매수청구에서 매수가 되더라도 개값이 나옵니다. 삼분의 일 값이죠. 여기 경매감정에 대한 건 어떻게 했나 여러분 잘 봐야 돼요. 이게 인접대지 평가액대로 했는가 아니면 거기에 삼분의 일로 줄였는가, 이게 문제입니다. 거기다 다시 여기는 여러분 도시계획시설 예정지로 도로가 날 예정지인데 실상 지자체가 이걸 도로 낼 이유가 없어요. 왜? 여기는 이미 본인 스스로가 도로 만들겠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도로로 만들어서 옛날에 개발을 한 거기 때문에 이 땅에 대해서 국가가 지금 지자체가 예산이 남아돌아서 할 거 없어서 여기다 돈이 튕겨나가서 여기까지 밀려나가서 수용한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이 물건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요? 매수 기준에도 안 맞아요. 천상 예산과 필요도예요. 여기는 꼭 필요하냐? 없는 도로 낸다면 필요하겠죠. 그러나 이건 있는 도로예요. 도로를 굳이 예산들을 낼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이게 여러분들 어 예전에 말하면 영구적 미불용지 비슷한 상황이 되는 거죠. 보상가 안 준 게 미불용지인데 미불용지는 아니어도 굳이 지자체가 여기다 돈 들일 이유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 현장에서 여러분 계속 보게 되면 자, 밑에 보면 질문이 또 들어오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 지금 보면 현재 도로 설치할 계획이 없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는 건축행위도 어려울 것 같고 막을 수도 없다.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내가 그냥 돈 땅에 묻어두는 거예요. 덕을 쌓는 거죠. 내가 투자한 땅에 많은 사람이 다니니까. 도시계획시설 도로에 포함된 옆필지에 대한 소유자가 국유지로 되어 있는데 매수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지요? 옆에는 옆에대로 그때 필요해서 도로를 쫓겨낸 거고 지금은 조금 더 넓히겠다는 얘기죠. 이 지역의 지구단위계획 도로가 해제되는 것은 안 될 것 같은데 지구단위계획 도로로 지정공고됐으니 매수할 것 같은데 제 생각이 틀린 건데요. 전혀 그렇지가 않아요. 지구단위 됐다고 해서 매수하는 건 아니란 얘기죠. 그리고 거부당했을 때 할 것도 없으니까 안 받으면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 지금 하나 또 볼 건 있습니다. 뭐를 봐야 되느냐? 자, 일종 지구단위 계획구역이 돼 있어서 개발행위허가 제한지역이 돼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는 개발행위허가 제한 사유가 무엇인가 이거 알아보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기는 개발행위허가 제한지역이라는 게 딱 등장해서 개발행위허가 제한지역, 그래서 개발행위허가 제한지역이 사유가 무엇인가 이게 중요하죠. 이게 만약에 이제 수용지라든지 아니면 정비사업이 진행되려는 예정지역이라든지 이럴 땐 또다시 반전이 나오는 거죠. 저게 이제 수용을 하게 될 때 보상은 별로 안 나옵니다. 저건 제가 볼 때 분명 도로예요. 삼분의 일 가격밖에 안 나옵니다. 개발행위 허가 제한 걸고 저기다 뭔가 만드는 게 그거 뭔가 봐야 돼요. 물론 제가 여기서 살펴본 건 알지만 그게 뭐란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 이거는 이제 그분이 어떤 투자의 생각이 있는 거라 그게 뭐라는 거 답을 내면 안 되니까. 근데 개발행위가 제한 지역이 걸려서 이게 정비구역이라면 수용이라면 답이 안 나오지만 이게 개발행위가 제한 사유, 제한 사유가 어, 정비사업이라면 여기 도로를 받게 되면 이 도로 소유자는 재건축이 아니라 재개발이라면 조합원 지위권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조합원 지위권으로 볼 때는 그 가치에 맞춰서 여기 정비사업 전체 일련의 과정과 살펴본 투자 가치가 판단이 돼야 되는 거죠. 자, 그런 걸 살펴보고 투자 의사 결정을 하면 될 겁니다. 나열식으로 복잡한데 여러분 이게 공법이에요. 여러분 이걸 보다 보면 지금 여기에 지구단위 수용에 대한 얘기, 그 다음 또 뭐요? 지금 여러분 지금 보는 것처럼 정비사업에 대한 얘기, 개발행위가 제한지역, 어, 여기에 대한 도시계획사업에 대한 지목이 된 토지 매수 청구, 여러 가지 공법이 막 섞여 들어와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 하나의 물건을 보고 각각의 공법 중에 필요 내용이 무엇인가를 다 휘잡아서 돌려서 딱 내용을 발췌할 수 있는가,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그런 쪽에 대한 강의를 제가 공법중개사관학교를 이번에 개강하니까 현업 중개업 하시는 여러분들은 이 강의를 꼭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